어머나, 한국 거, 어머나, 어머, 반가워라.
여기는 칸쿤 호텔존 마트. 엥? 코로나 맥주의 버전이 저리 많다고? 우리 동네 없던데.
세세세세.
리제맘과 함께 칸쿤 마트 뽀개기.
얼마야? 39. 마스크 봐, 마스크.
알록달록 자수 마스크도 많아요. 칸쿤 오면 저 로고 박힌 거 하나 사가야지. 응? 멕시코는 컬러가 참 화려한 나라. 한국에 가져가면 참 독특하고 예쁠 기념품. 해골 바가지는 멕시코의 또 다른 상징이죠.
이거랑 근데 이거랑 이거 해본 거야.
다른 비스켓 없나?
없어.
라임 맛이 이거 지금? 라임 맛? 고추 아이고, 비스켓에 라임 맛, 라임과 고추는 아니, <gasps> 헐.
그래서 칠레
칠레 리몬이야. 봐, 그래, 라임 고추 맛.
애들 그 어렸을 때부터 아주 훈련을 시킨 거야.
우와. 무슨,
Tostaditas de arroz 쌀 과자 같은 거.
쌀과 토마토 맛이네. 어머.
토마토, sabor tomate.
그래, 여기 기름에 있잖아. 그건 괜찮겠는데, 봐봐.
아, 춥다.
치즈는 왜 괜찮아.
리몬은 안 먹었겠지?
이런 사도 있고. 야, 이게 문화 충격이다, 진짜. 그치? 이것도 잘 먹어, 얘 집어서. 몇 개 있어야 돼. 심 쌀. 어, 아니야.
이 chedraui 마트는 멕시코 전국 체인점 마트인데 우리 지방에는 이 Selecto 마트가 없어요.
어, 저거 봐.
이곳에는 더 물건 종류도 많아요. 이것은 멕시코 놀러 왔다가 많이들 사가는 데킬라 초콜릿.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진 칸쿤시이기에 이렇게 수영 및 물놀이 제품이 엄청 많네요.
chedraui 있어서 괜찮네. 칸쿤 한복판에 chedraui, 호텔존 한복판.
근데 가격은
여기 물놀이 이거 괜찮네. 별거 다 있네. 어머. 엄청 크다. 물놀이가 저기까지 여기까지 있네. 와. 미끄럼틀? 우리나라 공, 뭐, 구명조끼까지 파네. 서핑보드. 이건 뭐라는 거야? 이게 뭐, 유리병? 유리병을 주나? 콜라펜. 이건 뭐지? 어, 왔어. 이만해.
알아? 의자 이런 건 370원이야. 이런 장난감 막 170원이래. 깜짝 놀라 나도.
이 선글라스. 그래, 이거 필요한 거 없네. 아, 재밌네.
다 봐.
크니까 종류도 많고, 여보. 재밌어. 아, 깜짝이야.
엘렉트가 진짜 커.
어.
엘렉트가 진짜 크다니까. 내가 그때 아침에 갔을 때 여기보다 더 커.
메리다?
두 배는 더, 세 배?
그래?
위아래 돼 있는 건 다른.
몇 같더라. 바디 제품이야 진짜 너무 크다. 이거 뭐야? 안면 보호대? 어, 그치. 어, 뭐 이거 봐, 소라 뭐. 때밀이, 각질 제거제. 이런 거 모양이 재밌네. 뭐야? 뭐, 아, 뭐, 이렇게 솔트로 이렇게 종류별 다 있는 거야.
이거 아까 식당에서 산 게 이거다.
어? 이거 봐봐.
씨, 그래, 뭐 써도.
봐봐.
코로나 비루스가 써있네,
식당에서? 어. 그래, 그래.
근데 잘 안 쓰게 되더라.
할게, 엄마. 이거 오일이 참 많이 들어가네. 41페소밖에 안 해? 2,000원?
여보, 이거 하나 써볼까? 얼마야? 25원인데.
써보자.
여기서 돌아갈 때 자기가 그거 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 비싸지 않은데?
어. 써, 써, 써.
얼마나 쓸지 모르지만.
잠깐 기다려. 이거 좀. 이거 사보자. 이거 하나 사보자. 49. 소금. 알았다. 가자, 가자. 지겹구나. 과자 좀 뜯어줄까, 그럼. 돈 낼 건데. 과자 좀 줘볼게. 그럼 조용하게. 이거 먹어. 여기 있다. 몇 개 더 여기 구석에 주면 먹겠어. 집어 먹어라, 니가. 그래. 나 알았어. 강아지한테 뭐 해주고 싶어. 강아지야. 가자. 가자, 이제. 강아지 가자. 집어 먹어라. 가셔.
다음 주가 딱 걸리지도 않아.
요플레랑 뭐 이렇게 피자나 파스타 이런 거 없나? 여기 음식 푸드코트 이거 아니야? 잘 해놨네. 네.
데킬라가 범위가 넓은 메스칼의 한 종류예요. 여기서 잠깐! 데킬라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블랑코, 레포사도, 아니에호가 있어요. 블랑코는 갓 정제한 것, 레포사도는 최소 2개월에서 최대 1년까지 숙성, 아니에호는 1년 이상 숙성한 것이에요. 당연히 아니에호가 더 고급이죠. 3년 이상 숙성된 게 엑스트라 아니에호라고 합니다. 엑스트라 아니에호는 풍미는 깊지만 데킬라만의 향은 거의 사라진다고 하네요.
몰라, 왜나. 뭐 어디? 가셨어? 아휴,
난 비싼 거 있나 보다.
오, 이게 뭐야? 이게 술 바꾸나요? 오, 깜짝이야.
바스야. 아니, 파스타 이런 거.
장난 아니다.
음식물.
봐봐, 그거 어디, 아니, 여기 음식 싸들고 빨아 얘가 없어?
이거 가격 봤어?
몰라.
19,800페소.
에? 뭐?
1000불, 1000불.
어머, 100만 원.
1000불.
어. 100만 원짜리야?
비싼 거 다 여기 있는 거야. 잠깐, 35,000불.
그럼 얼마야?
아, 잠깐만.
170만 원.
170만 원. 1,700, 1,500.
이거 한 병에? 미쳤다. 그란데 미노스 프란시, 어머.
진짜 좋은 거겠네.
여보, 이게 무슨 170,
88,800.
어? 400만 원?
5,000불이네.
500만 원. 와.
500만 원.
쩐다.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아, 나 어떻게 먹냐?
처음 봤다. 여보, 이거 와인 처음 보는. 대체 맛이 어떻길래 500만 원, 400만 원.
제일 싼 게 1,200원이야. 이게 진짜 싸게 느껴진다, 이걸로도. 이야.
제일 싼 건 6만 원, 6만 원짜리야.
1,400, 840원 진짜 싼 거네.
싸구려네, 그냥 거의.
600원. 어마하다.
우와, 진짜. 프랑스 와인 완전 장난 아니네.
나도 5,000불짜리 처음 봐. 이렇게 먹는 거.
야, 처음 본다, 야.
이거
밖에 있는 건 싼 거다. 이 안에 있어, 비싸지.
cigar cutter.
밑으로 여기를 이렇게 말하는 거야. 밑으로 코너만 이만하니? 우와. 어?
Cigar cutter. 고급스럽네.
예.
Cigar 케이스. 밀봉이 돼서 이게 습기가 안 차는 거야.
케이스?
나무가 좋은 거라.
아, 와, 이건 뭐야? 배터리야?
그렇겠지. Cigar 이렇게 얹혀놓는 거.
강아지 개밥사리 같이 생겨가지고.
요거 봐봐. 케이스만 3,500페소야.
와, 이거 뭐, 불 비치.
그 케이스가 굉장히 좋은 거지.
케이스만 3,500이면 몇 불이냐? 20만 원 가까이. 이거 뭐, 이거 케이스인가?
그런가 보네. 이건 더 비싼 7,000페소네.
그러네. 한 35만 원.
330만 원, 350만 원.
와, 그렇게 하니까 신기하다, 야.
맞지? 케이스가 이거 하는데 1,200원이야. 이거는 3,400원이고. 두 배가 넘어.
장난 아니야. 이건 뭐야, 저 나침반이야? 뭐? 뭐야? 시가의 나침반이야. 이건 뭐야? 나침반이 왜 있지?
온도, 습도.
아, 온도. <laughs> 알았어. 온도.
Cigar 습도.
그거 유지하느라 이게 보통 아니다. 가자.
옛날에 이거 아랍에서 그 카페에서 캐나다에서 시사 이거 핀다고 나도 해봤거든. 물파이프. 지금 생각하니까 이거 전자레인지 똑같은 거야. 수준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많네. 아우, 무서워. 이렇게 사진 이래가지고. 아, 하지 말라고 이렇게. 엄마 무서워, 여기. 이게 뭐야, 이게 멋있네. 아, 그래, 그래. 아, 사진 못 찍어서 안 따라주구나.
몰라.
타바코, 여기 있구나. 와.
아, 여기다가 파티하는 거야.
와인?
여기 저기 좀 그란데 조그만해. 됐다.
하나 사 먹을까?
하나.
45페소?
Dame la mismo. Dame uno mismo. Igual? Mitad camarón, mitad.
그래서 알았다.
Una mitad camarón, mitad. Voy regreso.
수제 햄, 과일, 야채 기념품 등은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